부동산 시장 침체가 심각한 지방에서 청약가점 만점 당첨자가 나왔습니다. 청약통장 만점은 최근 래미안 원베일리 무순위 등 특수한 경우를 제외하면 전국적으로 봐도 3년 만에 처음입니다. 청약홈에 따르면 전북 전주에서 공급한 에코시티 더샵 4차 현장에서 전용 84타입 당첨자 청약가점이 84점 만점을 기록했습니다. 청약가점제는 무주택 기간과 청약통장 가입기간, 부양가족수 등에 따라 최고 84점으로 구성됩니다. 과거 지방에서 만점 통장은 2021년 세종시에서 분양한 세종자이 더시티 현장으로 전용 84타입에서 기타 지역 신청자가 84점을 기록했습니다. 에코시티 더샵 4차는 지역 내 신축 부족 현상이 심각해지면서 청약 신청자가 몰렸습니다. 이번 청약에서도 일반 공급 354세대 모집에 67,687명 신청하면서 올해 전국 최다 청약 접수 현장으로 집계됐습니다. 또 분양 가상한제로 시세보다 1억 정도 저렴한 것도 영향을 줬다는 분석입니다. 최근 금융권 가계대출이 7개월 만에 최대폭으로 증가했습니다. 주택거래 증가로 주택담보대출이 크게 늘어났고 심각한 가계대출 규모가 다시 증가세로 돌아서면서 금융당국의 고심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금융당국은 시중은행 임원들을 긴급 소집하는 등 대응 방안 마련에 나섰습니다. 금융위원회에 따르면 지난달 은행권 가계대출이 한 달 만에 6조 원 늘었습니다. 작년 10월 이후 가장 큰 폭으로 상승했습니다. 가계대출 증가의 가장 큰 원인은 주택담보대출입니다. 6조 원 증가분 중 주담대가 5조 6천억 원으로 대부분을 차지하며 은행권 대출 경쟁으로 연 3% 후반의 금리가 유지된 영향이 크다는 분석입니다. 금융당국은 가계대출이 두 달째 증가하면서 긴장 모드에 들어갔습니다. 연말부터 금리 인하가 시작되면 가계부채가 걷잡을 수 없는 상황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최저 1% 대출이 가능한 신생아특례 소득 조건이 하반기부터 2억 원으로 상향되는 것도 불안 요소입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